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그 스물다섯 번째 시간 이십오 강 내용으로 함께 합니다. 자, 우리가 이십오 강 내용에서는요, 이거 공부한다고 했어요. 툭하면 화내, 친하게 지내기 힘들어. 툭하면이라는 표현 정말 자주 쓰죠, 한국어로요. 자, 그렇게 자주 쓰는 표현들은 중국어를 할 때도 자주 쓰기 마련이니까 오늘 패턴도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들어서 이걸 활용하는 것까지 여러분 숙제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네, 우리 교재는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일 권이고요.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각종 인터넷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걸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꼭 일 강부터 듣지 않아도 이십오 강부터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들어보시면서 어, 이거 공부에 도움이 된다, 혹은 예습 복습을 위해서 교재가 좀 필요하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교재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일 권이에요. 네, 자, 그럼 우리는 출발해 볼게요. 이십오 강의 내용 중에서 지금 두 개의 패턴, 툭하면이라는 패턴과 뭐뭐 하기 어렵다라는 패턴을 함께 하잖아요. 그 중에 우리는 앞에 있는 툭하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툭하면이란 친구는 요런 패턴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动不动就. 근데 드라마 보신 분들은 이거 좀 자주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좀 다른 드라마들을 볼 때마다 꼭 한 번씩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이거 이야기 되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오늘 배운 이후에 드라마를 보신다면 어, 배웠던 거다 이렇게 반갑게 맞이하실 수 있는 그런 패턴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 한 번 더요. 动不动就. 이 뒤에다가 단어를 붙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툭하면 화를 낸다 라고 하려면 动不动就 화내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화내다 중국어로요. 生气. 한 번 더. 生气. 맞아요. 그러면은 툭하면 화낸다 하려면요. 같이 갈까요? 시작. 动不动就生气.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전체 문장 한 번 더 읽고 다음 문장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生气. 너무 잘하셨어요. 动不动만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자, 그럼 욕해. 툭하면 욕을 해. 이건 어떻게 할까요? 네, 욕하다는 우리 이것도 많이 공부했었어요. 骂. 기억나시죠? 骂. 네, 사람을 욕한다 이렇게 말할 때는 骂人 이렇게 人을 붙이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두 글자 骂人 연습해 볼게요. 한 번 더 시작. 骂人. 그쵸? 자, 그러면은 툭하면 욕한다. 어떻게 해요? 같이 할까요? 시작. 动不动就骂人. 한 번 더. 动不动就骂人. 네, 단어 외우세요. 자, 그 다음 거요. 툭하면 울어. 여러분 울다 우리 배웠잖아요. 뭔데요? 맞아요. 哭. 한 번 더 시작. 哭. 그쵸? 그럼 툭하면 울어 하려면요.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哭. 한 번 더. 动不动就哭. 잘하셨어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가볼까요, 여러분? 툭하면 물건을 잃어버려. 어, 잃어버리다 뭐였죠? 그쵸. 丢. 한 번 더 시작. 丢. 그리고 물건은 东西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그럼 툭하면 물건을 잃어버린다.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맞아요. 动不动就丢东西. 한 번 더.
动不动就丢东西. 네, 여러분도 혹시 이러신가요? 그렇다면 본인 혹은 내 주변의 그 인물들을 떠올리면서 이 문장 한 번만 더 읽어요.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丢东西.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 건요. 툭하면 성깔을 부린다. 선생님, 화내는 거 生气 했잖아요. 근데 그거랑 다른 단어인가요? 네, 성깔 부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生气 말고요. 이 친구 있어요. 发脾气. 한 번 더 시작. 发脾气. 맞아요. 이 脾气란 친구가 뭔가 성깔, 성질 이런 뜻이 있어서요. 脾气不好. 성깔이 별로야. 성질이 별로야. 脾气很坏. 성깔이 나빠. 뭐 이런 느낌으로 성깔 같은 느낌으로 쓸 때 자주 쓰는 단어가 脾气예요. 그래서 이 단어는 이렇게 发와 함께 쓰지 않더라도 좀 자주 쓸 테니까 여러분 꼭 외워주세요. 자, 그러면 연결해 보겠습니다. 툭하면 성깔 부려. 가볼까요? 시작. 动不动就发脾气. 한 번 더 시작. 动不动就发脾气. 잘하셨습니다. 역시 이런 인물들이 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 떠올리면서 꼭 읽어보시고. 자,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 문장 툭하면 와서 돈을 빌린다. 여러분, 오는 건 来. 자, 돈을 빌릴 때 빌리다는요? 借. 한 번 더요. 借. 그럼 돈을 빌리는 거니까 借钱. 와서 돈을 빌리는 거니까 来借钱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갈게요. 툭하면 와서 돈을 빌려. 시작. 动不动就来借钱. 한 번 더요. 动不动就来借钱. 잘하셨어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렇게 툭하면 뭐뭐다 라고 얘기할 때 뭐 붙이라고요? 动不动就 붙이라고요. 자, 이게 오늘의 첫 단계고요. 이대로 보내드리기 너무너무 아쉬워서 저는 이것도 붙였죠. 여러분, 힘들다라고 할 때는 그 어렵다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되는데요. 어렵다가 중국어로 난이잖아요. 很难이잖아요. 근데 보통 이 단어 우리가 활용할 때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앞에다가 뭔가를 붙여요. 学习汉语, 중국어 공부하는 거 很难, 너무 어려워. 이런 식으로, 그죠? 找工作, 일자리 찾는 거 很难, 너무 어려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서술어 자리에다가. 근데 이 친구를요, 부사어 자리에 넣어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어떻게 쓰는 거냐면 很难 하고 뒤에다가 단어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很难找, 찾기 어려워요. 이런 뜻이에요. 자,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很难 뒤에다가 무언가를 붙여서 이 很难 자체를 서술어가 아닌 부사어 자리에다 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친하게 지내기 힘들다. 자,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친하게 지내다라는 단어를 알아야겠죠. 자, 그거 중국어로는 이렇게 말해요. 相处. 한 번 더요. 相处. 이 단어는 말하기 자격증 시험 티에스씨에도 정말 정말 자주 출제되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단어 중국인들하고 대화할 때도 좀 자주 썼던 것 같아요. 너 걔랑은 요즘 어떻게 지내? 라든지 요즘에 그 너 남자친구랑은 잘 지내? 라든지 이렇게 뭔가 잘 지내? 같은 느낌으로 쓸 때는 이 相处를 자주 썼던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요거 꼭 기억해 보세요. 자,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相处. 한 번 더. 相处. 자, 그러면은 지내는 게 되게 어렵다 하려면 很难相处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 툭하면 화내. 어, 정말 잘 지내기가 어려워. 이걸 연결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动不动就生气很难相处. 맞아요. 이렇게 연결만 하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그 뒤에 문장들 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툭하면 화내. 어, 대화하기가 힘들어. 소통이 안 돼. 여러분 소통하다 중국어로요. 沟通 한 번 더. 沟通 한 번 더 시작. 沟通. 자, 그럼 연결할 수 있겠죠? 같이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生气很难沟通. 한 번 더. 动不动就生气很难沟通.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건요. 툭하면 울어. 거절하기 진짜 어려워. 어떻게 할까요? 네, 거절하다는 拒绝. 한 번 더 시작. 拒绝. 맞아요. 제가 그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 외우는 거, 아재 중국어로 외우는 그 책을 낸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선 이렇게 설명했었어요. 니 拒绝, 날 거절해? 拒绝. 그렇죠, 여러분. 拒绝 외워주시고. 자, 툭하면 울어. 거절하기가 어려워. 어떻게 해요? 动不动就哭很难拒绝. 그죠? 한 번 더 시작. 动不动就哭很难拒绝. 네, 그럼 이건요. 툭하면 성깔 부리잖아. 진짜 협력하기, 합작하기가 쉽지 않다니까. 네, 협력하다 중국어로 合作. 한 번 더 合作. 그렇죠? 자, 그러면은 가볼까요? 시작. 动不动就发脾气很难合作. 한 번 더. 动不动就发脾气很难合作. 잘하셨어요. 자, 그럼 요건요. 툭하면 욕해. 그녀의 성격은 고치기 힘들어. 자, 여러분 일단 힘들다는 알고 성격은 중국어로요. 性格. 한 번 더. 性格라고 하고, 자, 그리고 고치는 거 중국어로요. 改变. 한 번 더. 改变. 맞아. 이것도 제 그 책에서요. 이렇게 설명했죠. 어, 마음이 바뀌어도요. <laughs> 이거 좀 하면 또 그 책 별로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어, 마음이 바뀌어도 改变은 문제 없어요. 改变. 네, 진짜 별로죠. 요거는 제가 생각해도 조금 이상했었어. 자, 근데 되게 알찬 내용들 많으니까 <laughs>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리얼 쉬운 에이치에스케이 단어 요것도 꼭 검색해서 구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laughs> 어, 갑자기 너무 그 혼미해졌어. 改变 때문에. 그죠? 자, 어, 툭하면 욕해. 그녀의 성격은 고치기 힘들어. 이거 같이 가봐요. 시작. 动不动就骂人，他的性格很难改变. 한 번 더. 动不动就骂人，他的性格很难改变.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건 여러분 이거예요. 툭하면 와서 돈을 빌려. 그녀의 습관은 고치기 어려워. 맞아요. 고치다는 아까처럼 바꾸는 거 改变. 이 친구 쓰면 되겠고요. 습관은 여러분 중국어로 习惯. 한 번 더. 习惯. 맞아요. 그럼 연결해 볼까요? 툭하면 와서 돈 빌려부터 갑니다. 시작. 动不动就来借钱，他的习惯很难改变. 한 번 더 시작. 动不动就来借钱，他的习惯很难改变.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의 그 두 개의 패턴들을 합친 문장들까지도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괜찮죠? 자, 툭하면 뭐뭐해, 动不动就 요걸 기억하는 게 일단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 자, 그리고 어렵다라고 할 때 很难인데요. 무엇 무엇은 어렵다 이게 아니라 뭐뭐 하기 어렵다. 자, 이렇게 될 때는 부사어 자리에다가 很难을 넣는다는 거, 그걸 기억하는 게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여러분 되셨나요? 네, 단어가 조금 생소한 게 나왔다면 단어들 위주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한 것만으로 쌤 저는 오늘 너무너무 충분해요. 이거를 제가 그냥 백 퍼센트 소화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하시거나 다시 앞으로 돌아가셔서 앞에 있는 내용들 자꾸 반복해서 입으로 말하는 연습들 해주시고요. 쌤 저는 조금 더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중국인들이 어떻게 쓰는지 그 문장들 드라마 속에서도 확인해 보시고 또 작문하는 연습까지 놓치지 말고 가져가세요. 됐나요? 네, 그럼 저는 바로 출발할게요. 자, 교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미리 정지시켜 놓고 여러분들끼리 미리 한번 답 한번 적어보시고 아니면은 어, 이런 단어 좀 써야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좀 추측해 보시면서 나만의 답을 꼭 마음속에 혹은 그 페이지 한 켠에 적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뭘 틀리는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할 수 있거든요. 됐나요? 네, 그러면 다 했다는 가정하에 저는 출발할게요. 자, 일단 A는 이렇게 출발을 하죠. 너네들이 왜 그래? 어째서 태도를 바꾼 거야? 여러분, 태도를 바꾸다 할 때 뭐 쓰래요? 맞아요. 翻脸. 한 번 더. 翻脸.翻이란 친구는 우리 번역하다 이런 단어 외울 때 여러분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그 바꾸다 라는 뜻이고요. 脸은 얼굴. 그래서 얼굴을 바꿨다. 원래 되게 좋은 얼굴 하고 있었는데 그 둘의 얼굴이 바뀌었다. 네, 사이가 틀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너네 둘, 你们俩 무슨 일이야? 왜 그래? 怎么了? 어, 왜 그래? 라고 할 때 为什么 쓰라고 쓰지 말라고요? 쓰지 말라고요. 물론 그게 가능한 뭐 뉘앙스가 있을 순 있는데요. 대개의 경우에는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렇게 가볍게 묻는 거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막 이유를 말해봐! 같은 느낌의 为什么를 쓰기는 조금 무거울 수 있죠. 그죠? 그래서 怎么了? 요거 쓰기로 했고요. 자, 그리고 어째서 怎么 태도를 바꾼 거니 사이가 틀어진 거니 翻脸了. 네, 맞아요. 전체 문장 한 번만 읽고 넘어갑니다. 갈게요. 시작. 你们俩怎么了?怎么翻脸了? 네, 잘하셨어요. 자, 그랬더니 B가 이런 말을 하죠. 걔 툭하면 성질 부려. 친하게 지내기 진짜 어려워. 나 진짜 못 참겠어. 외로울지언정 그런 애랑은 내가 왕래하기 싫어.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반가운 패턴도 보이고 그러네요. 그죠? 자, 일단 툭하면 성질 부려 문장, 그리고 친하게 지내기 어려워 문장 연속해서 같이 쭉 읽어볼게요. 아는 거니까. 갑니다. 시작. 他动不动就发脾气，很难相处. 네, 여기까지가 일단 우리가 배웠던 거, 오늘의 과 여기까지 한 거 너무 잘하셨고요. 자, 뒤에 거 같이 볼 거예요. 진짜 못 참겠어. 여러분, 참을 수 없다는 중국어로요. 受不了.
이걸 了처럼 써있지만 了라고 읽지 않는 게 특징이죠? 受不了. 이 친구는 견딜 수 없다, 참을 수 없다라는 뜻인데요. 어, 반대말로 쓰고 싶을 때는 가운데 있는 不를 얻을 득자, 得로 바꿔서 受得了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반대말은 受得了. 자, 我 내가 真的 진짜로 受不了 참을 수가 없어고요. 선생님 문장 뒤에 了가 한 번 더 붙었는데요. 네, 문장 뒤에 붙이는 了는 변화의 뉘앙스를 가지죠. 원래까지는 내가 걔랑 걔가 성격이 안 좋아도 성질이 이상해도 내가 걔랑 좀 잘 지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못 지내겠어. 이렇게 된 거니까 변화가 생겼잖아요. 문장 뒤에 了까지 붙였어요. 자, 그리고 그 전 타임에 우리가 이십사 강이었나요? 거기서 배운 거잖아요. 그죠? 뭐뭐 할지언정 뭐뭐는 안 한다. 뭐 쓰라고요? 宁可 A 也不 B. 맞아요. 자, 그럼 宁可孤独 외로울지라도 也不愿意 원하지 않아요. 跟那种人 그런 종류의 사람이랑 来往 왕래하는 거, 교제하는 거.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자 전체 문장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고 갈게요. 갑니다. 시작. 他动不动就发脾气，很难相处。我真的受不了了，宁可孤独，也不愿意跟那种人来往。 네, 잘하셨어요. 어, 배우니까 이렇게 또 써먹고 너무너무 좋은데요. 그죠? 우리의 패턴이 쌓일수록 나의 중국어의 어떤 그 작문이 쉬워진다는 걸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자꾸자꾸 많이 많이 외워주시고요. 또 자꾸 활용하는 연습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정말 추천하는 건 이렇게 저랑 공부한 걸로 끝내지 말고요. 나만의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가 예를 들어 动不动就를 배웠다면 툭하면 뭐 하는 걸 나 혹은 내 주변인들한테 자주 말하게 될까? 내가 중국인이랑 대화할 때 이 단어 쓴다면 어떤 단어랑 쓸까를 좀 고민해 보시고 정말 한 문장이라도 좀 많이 할 수 있다면 열 문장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서 응용하는 연습을 해야 입에 붙고 또 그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하는 거는 정말 최소한의 공부예요, 여러분. 이거 이외에 자꾸 책 가지고 복습도 하시고 또 예습도 하시고 그리고 나만의 문장 자꾸 만들어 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걸 자꾸 자꾸 확장시켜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럼 상황 이 번 갑니다. 자, 왜 걸핏하면 쥐가 나는 거지? 여러분, 쥐나다 이런 단어 정말 궁금했는데 오늘 오기 너무 잘했죠? 자, 쥐나다 중국어로요. 抽筋. 한 번 더. 抽筋. 맞아요. 자, 그러면은 왜 걸핏하면 쥐가 나는 걸까? 어떻게 하면 돼요? 为什么动不动就抽筋. 맞아요. 한 번 더 시작. 为什么动不动就抽筋. 맞아요. 그랬더니 B가요. 아유, 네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하잖아. 쥐 안 나는 게 이상하지. 어. 자, 너가 이거 왜 이렇게 뼈 맞는 것 같지? 그죠? 자, 평소에 平时 운동 안 해요? 不运动. 자, 연결하면요. 你平时不运动. 쥐 안 나는 게 이상하지. 뭐뭐 하는 게 이상하지 할 때 뭐 떠올려요? 才怪呢. 기억나시죠? 이거 우리 십 강에서 배웠던 거예요. 자, 그러면 不抽筋才怪呢.
쥐가 안 나는 게 이상하지, 쥐 나는 게 당연하지. 자, 이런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你平时不运动，不抽筋才怪呢. 네, 잘하셨어요. 자, 그랬더니 A가 이런 말을 해요. 아, 운동 싫어. 밥을 안 먹을지언정 운동은 하기 싫어. 네, 일단 我不喜欢 안 좋아해 运动 운동하는 거 잘하셨고요. 자, 뭐뭐 할지언정 뭐뭐다 이거 얘기할 때 아까 방금 전에도 했던 거 宁可 A 也不에다 넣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럼 宁可不吃饭 밥을 안 먹더라도 也不愿意 원하지 않아요. 运动 운동하는 것을. 됐나요? 네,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我不喜欢运动，宁可不吃饭，也不愿意运动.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시 배운 문장으로 또 복습하면서 마무리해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상황 삼 번인데 이번엔 제가 중국어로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중국어 한번 읽고 우리 해석 좀 해봐요. 같이 읽어볼까요? 喂，您好，是物业吗？我是幺三零七号的东东。我被困在电梯里了。 뭔데요, 여러분? 일단 喂,喂你好 이런 거는 여러분 다 인사말이잖아요. 그죠? 전화 통화할 때 인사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뭐 이런 뉘앙스였고요. 자, 是 뭐뭐뭐뭐뭐 니까 이냐고 물어봤는데 物业가요. 관리사무소예요, 여러분. 그럼 관리사무소인가요? 我是 저는요. 일삼공칠号的천삼백칠 호의 똥똥 똥똥입니다. 우리가 뭔가 그 호수를 얘기할 때는 천삼백 뭐 이렇게 하니까 천도 알아야 될 것 같고 백도 알아야 될 것 같고 뭐 이런데요. 중국인들은 한 글자씩 읽고요. 또 숫자 일을 번호에서 읽을 땐 幺라고 바꿔 읽죠. 그죠? 그래서 요거 읽을 때 그 숫자만 좀 주의한다면 어렵지 않은 문장입니다. 자, 그럼 그 뒤에 건요. 我 제가 被 여러분 이 被라는 친구는 뭐뭐에 의해 뭐뭐 되다, 뭐뭐 당하다 해서 뭔가 능동이 아닌 수동태, 그죠? 피동태를 만드는 문장이잖아요. 그럼 被 뭐뭐에 의해 되었어요. 困 하면 여러분 이 친구 우리 기초중국어에서 我很困 나 너무 졸려 막 이렇게 우리가 배우는데 얘가 동사 뜻이 있어요. 어, 동사로는 이 친구가 어디에 가두어 놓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被니까 가두어지게 됐다 이거죠. 그죠? 가두어 놓은 게 아니라 가두어진 거예요. 제가 갇혔어요. 어디에요? 자, 电梯里了. 어디요? 엘리베이터 안에요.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喂，是物业吗？我是幺三零七号的东东。我被困在电梯里了. 네, 자 그랬더니 B가 이런 말을 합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제가 곧 글로 갈게요. 근데 사실 제가 갈게요 이렇게 쓰고 싶었는데 뭔가 되게 건너갈게요 해서 표현이 꼭 한국인이 한 거 아니고 번역기가 한 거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여러분. 어, 사실 이거 그 방향부호를 좀 여러분이 썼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제가 가는 건 去. 근데 글로 가다, 넘어가다 뭐 이런 느낌으로 쓸 땐 여러분 过去 이렇게 过라는 친구를 쓰죠. 방향부호도 잊지 않고 쓰시라고 제가 일부러 해석 이렇게 해놨었어요. 别 하지 마세요. 紧张 긴장하지 마세요. 我马上 제가 곧장 过去 글로 건너갈게요.
내 쪽에서 더 멀어지겠습니다. 절로 방향을 바꿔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뉘앙스였죠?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别紧张，我马上过去. 자, 그랬더니 A가요, 갑자기 엄청 화가 났어. 이렇게 말해요. 이 엘리베이터 툭하면 고장인데요. 제가 미리 경고하자면 우리가 공짜로 여기에 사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경비 아저씨는 사실 잘못이 없는데 이렇게 막 화가 나니까 이런 말들을 하죠. 자, 여러분 일단 그 고장이 나는 것 중국어로요. 出故障. 한 번 더 시작. 出故障이라고 얘기해요. 这个电梯, 이 엘리베이터가 动不动就出故障. 자주 고장이 납니다. 툭하면 고장이 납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리고 미리 경고하고 싶은데요. 이것도 우리 패턴이었잖아요, 여러분. 뭐예요? 我想提醒你. 맞아요. 여기에다가 뒤에 문장을 붙이는 건데요. 여기서는 경비 아저씨를 좀 존칭해서 您으로 바꿔가지고 표현을 했어요. 我想提醒您我们 우리가 不是 아닙니다. 免费 공짜로 住这儿的 여기에 사는 것이. 됐나요, 여러분? 네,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我想提醒您，我们不是免费住这儿的. 네, 잘하셨습니다. 어, 오늘은 문장들이 좀 길기는 했고요. 또 어려운 표현도 몇 개 등장하기는 했지만, 어, 또 뭔가 복습이 많았는데요. 그죠? 자, 오늘 처음 나왔던 표현들만 정리하자면 그 얼굴을 막 바꿔요. 태도를 바꿔요. 翻脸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견딜 수가 없다. 참을 수가 없다. 受不了. 음, 그리고 저 밑에 그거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그 다리 쥐나는 거. 맞아요. 쥐나는 거 중국어로요. 抽筋,抽筋. 그리고 엘리베이터에 갇히다 할 때 동사 뭐 썼죠? 어, 졸리다 했던 그 困이 동사용법이 있었죠. 그죠? 困. 이게 근데 가두는 거니까 被困 해야 갇히는 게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고장나다 出故障. 어, 이런 거는 뭐 여행 가서도 가끔 고장이 나는 상황들은 좀 있지 않을까요? 네, 외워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모든 답정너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진짜 짧게 남았어요. 중국인 사용법, 그리고 드라마 속에 쓰인 오늘의 패턴. 이거 두 개 남았으니까 조금만 힘을 내볼게요. 자, 일단은 중국인 사용법에 요거요. 别动不动就打针. 여러분, 打针이 뭔데요? 그쵸. 주사 맞다. 근데 뭐래요, 여러분? 别니까요. 하지 마세요. 툭하면 주사 놓지 마세요. 어, 맞아요. 뭔가 아프다고 자꾸 뭐 주사 맨날 뭐만 하면 주사 좀 맞지 말아요. 이렇게 된 장면 있죠? 네, 어떤 의견이 맞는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어, 병원에 바로 가서 약도 먹고 그리고 주사도 맞는 게 낫다 하는 뭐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닙니다. 약을 많이 먹고 주사를 맞으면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떨어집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반대 의견이었던 것 같죠? 그죠? 别动不动就打针. 음, 외워보시고. 자, 그 다음 건 여러분.
城市房价很难下降. 어, 이번에 很难이 쓰였습니다. 城市 하면 도시예요, 여러분. 房은 집이고요. 价는 가격. 그러면 城市房价 하면 맞아요. 도시의 집값을 말하는 거겠죠? 很难下降.下降은 하강하다, 내려가다, 떨어지다, 낮아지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도시 집값은 떨어지기 어려워요. 어, 이거는 근데 나라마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중국도 집값이 그렇게 막 싸지 않거든요. 집값 되게 비싸요. 어, 그래서 뭔가 중국인들도 우리랑 좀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죠? 어, 도시 집값은 떨어지기 어려워. 음, 그죠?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城市房价很难下降. 네, 잘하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중국인 사용법까지 만나봤고요. 이제는 드라마 속에서 오늘의 패턴이 쓰였는데 과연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들어보실 거예요. 动不动도 있었고 很难도 있었잖아요. 그 중에 어떤 게 쓰이는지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쭉 들려드릴게요.
我告诉你，我是为你好啊！你说他动不动就不让你拍吻戏，动不动哎哎你不动不动就不让你拍下水的戏，这以后的戏还接不接了？
네, 어, 되게 어수선한 <laughs> 상황인데요, 여러분. 어, 이거는 그거였어요, 여러분. 그 배우랑 매니저의 대화였고요. 이 배우에게 남자친구가 생깁니다. 근데 남자친구가 자꾸 촬영 현장에 와가지고 막 키스씬도 못 찍게 해, 물에 빠지는 것도 못 찍게 해, 막 아무것도 못 찍게 해요. 그래서 지금 매니저가 화가 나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들으셨어요, 여러분? 动不动 나왔는데 들으셨나요? 네, 자 같이 한 번씩 들어보면서 좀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맨 첫 번째 거는요. 我告诉你, 내가 너한테 알려주는 거야. 어, 내가 지금 말하는데 我是为你好啊. 为는 뭐뭐를 위하여. 그럼 我是 나는 이다. 为你好 너한테 좋으라고 하는 거다. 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 이 대사는 정말 드라마 속에도 진짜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매니저가 했지만 사실은 뭐 형이나 누나나 그죠? 뭐 동생들한테 자기 친동생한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혹은 뭐 엄마 아빠가 그죠? 都是为你好啊. 내 말 좀 들으라고 하며 이런 말 참 많이 하죠? 네, 자 들리는지 들어볼게요.
我告诉你，我是为你好啊！
어, 막 화를 내면서 잘 안 들렸는데요. 我告诉你我是为你好啊. 요거였어요. 됐나요, 여러분? 네, 뒤에 있는 为你好 요거 좀 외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에는 你说 네가 좀 말을 해봐봐봐. 他动不动就 어, 툭하면 말이야. 不让你让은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만들다 시키다. 근데 不让이니까 하지 말게 했어요. 못하게 해요. 你 너한테 拍吻戏 여러분 吻戏가 키스씬이에요. 키스씬 찍는 것도 못하게 하지. 어? 툭하면 키스씬 찍지 마라고 하고 여기까지 들어볼까요?
你说他动不动就不让你拍吻戏，动，
됐나요? 됐나요? 들렸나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你说他动不动就不让你拍吻戏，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죠? 你说他动不动就不让你拍吻戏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럼 그 다음 动不动 하는데 얘가 막 열받아가지고 막 매니저 밥을 막 이렇게 막 숟가락으로 비비고 막 그래요. 그랬더니 얘가 아유!
动哎，
이런 소리니까 그만 좀 해! 뭐 이런 거였죠. 그죠? 그리고 그 뒷문장. 动不动就不让你拍下水的戏. 여러분, 不让你拍까지는 똑같으니까 역시 찍지 못하게 하는 건데 뭘 못 찍게 하냐면 下水, 물에 빠지는, 물에 들어가는 戏, 장면, 극, 그죠? 물에 들어가는 장면, 어, 그것도 못 찍게 하지. 여기까지죠. 들어볼까요?
哎呀，动不动就不让人拍下水的戏，
됐나요? 그죠?
动不动就不让人拍下水的戏，
음, 이 친구가 발음이, 그죠? 얼 발음이 좀 이렇게 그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어서 좀 잘 안 들리실 수 있는데요. 不让 들렸으면 잘한 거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这以后的戏. 이거 이후에 이제 어떤 그 드라마 같은 거, 어? 이런 연극 같은 것들은 还 또 接不接了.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어, 네가 한번 말해봐봐. 지금 이렇게 이것도 못 찍게 저것도 못 찍게. 그럼 앞으로 일은 뭐 내가 다 받을까 말까? 뭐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됐나요? 네, 뒷문장 들어보시고 전체 문장 들어드릴게요.
这以后的戏还接不接了？
네, 전체 문장 쭉 들을 테니까 방금 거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꾸 따라 읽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따라 읽을 수 있다면 어, 좀 빨리 따라 읽는 연습들 하시고요. 가능하다면 드라마랑 동시에 가는 거예요. 음, 얘가 말하는 순간에 동시에. 그럼 지금 여러분들도 제 얘기 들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앞에 있는 대본들 보시면서 따라 읽어보시는 거죠. 그죠? 쭉 같은 속도로 동시에 시작해 보시는 거죠. 네, 그렇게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쭉 들려드릴게요.
告诉你，我是为你好啊！你说的动不动就不让你拍吻戏，动不动哎哎呀，动不动就不让人拍下水的戏，这以后的戏还接不接了？
네, 이렇게 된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가 많으셨어요. 자, 뭔가 어느 부분이 부족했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돌아가서 꼭 복습해 보시고요. 이걸 다 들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내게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습 복습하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내 문장으로 만드는 거, 나만의 문장 만들어 보는 거 해보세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는 이십육 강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 화장실도 가기 싫어. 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 공부해 볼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우리 책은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이고요. 일 권이에요. 그리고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